이렇게 보는구나. 이렇게 보는구나. 오늘 오랜만에 카페 촬영을 왔는데 제가 이때까지 드론 자격증 딴다고 촬영을 못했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이제 급하게, 급하다고 또 그냥 대충대충이 아닌 한명소 제주도 느낌 나는 감성 카페인데 시골 분위기 속에 있는 고즈넉함, 그런 카페 올던이라는 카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이니까 말이 좀 더듬더듬하네요. 들어가기 전에
진짜 예뻐요, 진짜.
아, 그래 가지 말고 진짜 이뻐요 이런 그런 이제 추임새, 진짜 이뻐요 말고 좀 약간 제주도 감성. 그래 맞다, 약간 제주도 감성 느낌 나.
제주 감성.
여기 들어오면 약간 뭐라 하지? 할머니 집 온 느낌? 여기 봐, 바구니 봐봐.
응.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구경, 구멍가게였던 것 같아.
응.
이런 것도 이거 아마 원목이겠지? 여기는 문이 있네. 아, 승희 어때?
엄청 좋아요.
<laughs> 너무 그 사장님, 여기 옷은 사장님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판매하는 겁니다.
아, 판매하는 거예요?
예.
아, 난 또 사장님이 직접 입으신 옷인 줄 알고. <laughs> 아, 이걸 판매를 하구나.
아니요. 예, 판매.
만들으신 거예요?
어, 제작한 옷도 있고, 때로는 그냥 서울에서 이렇게 내려서, 예, 동대문이나 이런 데서, 예.
아, 진짜요? 아, 아, 그래요? 아, 동대문에. Yesterday. 여기 안에도 있네.
어, 반합. 반합 형님. 와.
아, 저, 난 몰랐는데.
어, 이, 근데 이거 치마 이쁘다. 일단 주문 한번 할까? 이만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판이 갬성. 제 거 판.
이게 새 거면 안 되거든.
쓰레기통도 이뻐. 심지어. 이게 이모가 준 다섯 가지의 꽃. 사람의 체온을 따뜻하게 해주는.